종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2022년 6월 4일 토요경주 예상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3일 금요경주 굉장히 어려웠는데 실전 배팅 하시느라 고생들 많으셨고, 금요경주의 결과를 보면요, 예, 정말 쉽게 이기기 힘든 경마일이었습니다. 쉽게 이기기 힘든 경마일이었는데 여러분들과 성원과 응원에 힘 입어서 좋은 결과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감사드리고요. 특별한 사항들은 아니고요. 조금 달라지는 사항들은 있어요. 지난주하고. 그거는 제가 1호 부산교차 경주에서 다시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1호 부산교차 경주 정말 어려워요. 예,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는 부산경마는 금요일도 어려웠고 1호 경주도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요 경주는 금요 경주고요. 일단은 토요 경주가 이제 시작되기 전이니까 토요 경주를 어떻게 해결하고 어떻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느냐가 현재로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종현 쾌도난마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예, 문자 서비스 신청 방법은 이렇습니다. 그 콜센터가 9시 반부터 이제 문을 열거든요. 그러니까는 막 요즘은 너무 일찍 열어도 그거 위반입니다. 그래서 9시 반에 여니까는 9시 반에 신청하시고 전화 주실 분들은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성정보 서비스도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처음에 시작하고 통화하고 50초 동안 여러분들 공제초라 그래갖고 요금이 과금이 안 됩니다. 제가 녹음 시간이 좀 늦어요. 주로 출장까지 확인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8분 전 정도에 들어보시고 뭐 9분 전, 10분 전에 들으셔서 전경주가 나오면 과금이 안 되니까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8분 전에 청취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예, 이렇게 문의사항들이 많아서 그거는 말씀을 해드린 거고요. 자, 최근 경마가 어렵죠. 그렇죠? 5월달 내도록 어려웠는데 6월 시작인 6월 3일 금요경주부터 막 지진나는 배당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토요일 경주는 어떻게 되느냐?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굉장히 어려워요. 제주 경주야 뭐 뚜껑을 열어봐야 알 거고, 제주 경주도 중고배당 마권들을 위주로 추천을 해드릴 텐데, 토요일 경주도 보면은 서울에 이제 9개로 진행이 되잖아요. 이렇게 9개로 진행이 되는데 저배당 경주가 거의 없어요. 1개, 2개, 그리고 막 종합치 백판 이런 마필들도 막 뛰쳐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잘 풀어가야 됩니다. 저도 이제 최선을 다해서 분석을 한 내용들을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잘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토요일 1경주부터 시작합니다. 자, 토요일 1경주는요, 예, 국산 6권 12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번 경주는 보시면은 1번 럼보이런 순발력 아주 좋은 말이고요. 발축이 좀 있기 때문에 앞에 가겠죠. 체인저도 역시 선행마. 좀 두두의 마필들이 접전으로 경주를 진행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여기에 신마들이 좋은 말들이 많아요. 6번 바람의 검도 주행검사 뛰었지만은 주행검사 모습은 별로지만은 훈련 걸음은 그냥 날라다닙니다. 히든블레이드 좋고요. 재검받고 나오는 블랙범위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다 추천해 드릴 수는 없으니까는 한두만, 제가 딱 한두만 항상 가져가죠. 예전에는 두두도 언급해드렸는데 오히려 더 복잡하신 것 같아갖고 한두만 언급해드리는데, 일단 9번 히든블레이드입니다. 주행검사 때 선행을 갔는데 선행마 아닙니다. 훈련 진행하는 걸 보면은 선행마가 아니더라고요. 따라가도 되고 순발력도 있는 말이고 뭐 1번, 5번 이런 말들을 보내놓고 차분하게 따라가도 경주 종반에 끈기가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9번 히든블레이드를 제일 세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합이 될 수 있어요. 이런 조합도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 자, 제주 1경주는요. 제주 경마가 조금 배당이 적었죠. 금요경주는. 금요경주 제주경마의 특징은 이제 앞에 가는 말들이 조금은 유리하게 경주를 진행했다라는 건데, 제주 1경주는 제주마 5등급 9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금요 경주의 결과가 그랬기 때문에 토요 경주도 앞에 가는 마필들을 위주로 추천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제일 세게 보는 말은 3번 제주영웅입니다. 직전에는 이제 10번 게이트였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추입했어요. 근데 추입력이 좋은 건 아니죠. 원래 좀 앞에 가는 말이니까. 이번에는 경주 전체의 흐름이나 구도를 봤을 때 쉽게 앞에 갈 수 있는 편성입니다. 그리고 승부가 되는 기수가 기승을 했고, 그래서 여러 두 마필들이 팔리면서 약간은 혼전으로 진행이 되겠지만 3번 제주 영웅을 놓고 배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이경주입니다. 서울 이경주는 국산 6군 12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번 경주도 보시면요, 뭐 될 만한 말들은 많습니다. 일단 1번 천둥오름은 약간의 문제는 있어요. 뭐냐면 순발력이 있는 말이기도 한데 직전처럼 조금은 차분하게 타야 오는 말이고, 3번 캠프세이버는 6전 뛰면서 직전에 3착한 게 전부고, 예, 외곽에 있는 11번 국향은 기록이 좋을 때도 있지만은 또 기록이 한참 처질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복 마필이에요. 예, 그래서 누굴 노리셔야 되냐면은 4번 나올 세상입니다. 딱 한 가지 각질로만 띱니다. 뭐냐? 선행.
따라가서 탄력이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아닌데 막 예전에는 늦발도 하고 그랬는데 최근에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직전에는 막 선행을 시도하다가 나중에 뺏겼지만은 어쨌든 앞에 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직전 경주에 10주의 공백기가 있지만은 컨디션 자체는 전혀 이상이 없이 좋아요. 그리고 뭐 1번 천둥오름이나 3번 캠프세이버 이런 마필들에 비해서 초반 스피드가 압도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그냥 선행을 가버리면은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버팁니다. 그리고 33조 마방의 복병 마필이기 때문에 더 조심하셔야 되죠. 예, 다음은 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 이경주는 제주마 5등급 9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일단 이번 경주는 보시면은 배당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가장 인기 있는 최상위 보세요. 예, 22전 뛴 말이에요. 그리고 3번 으뜸영웅은 최근에 거의 꼴등만 하고 있고, 4번 작은별도 직전에 3착했는데 기승기수의 능력이 좀 부족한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고, 그리고 7번 장군대자는 재검받고 나오는 말이고. 그래서 이번 경주 누굴 노리셔야 되냐면은 외곽에 있는 10번 불사용사입니다. 예, 10번. 이번 경주 전체적인 흐름이나 구도가 조금 느립니다. 빠른 말들이 많은 경주가 아닙니다. 그래서 마음 먹고 앞에 가려고 밀면은 앞에 갈 수 있는 말들이 여러 두가 있어요. 그 가운데 10번 불사용사가 순발력이 제일 좋습니다. 또 앞에 가기 위해서는 발주기가 좋은 것보다는 외곽이 유리해요. 인코스만 보면서 계속 밀고 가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선두권 나설 수 있는 절호의 타이밍 맞이한 10번 불사용사를 노리시면 됩니다. 예, 다음은 서울 3경주입니다. 자, 서울 경주는요. 서울 경주는 3경주, 4경주, 6경주, 그리고 후반부에 있는 8경주, 9경주 이런 경주가 승부처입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서 추천해드리는 마필들을 놓고 특별히 현장에서 변동이 없는 이상 공략을 할 거고, 3경주는 999 승부, 6경주는 메인 승부, 예, 메인, 그리고 9경주는 라스트 끝장 승부처, 이런 경주들이 중요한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3경주는 국산 5군 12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문제의 소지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요. 왜 그러냐? 일단 이번 미라클 도터가 직전에 선행간 이후에 후속 마필들을 구마신 거의 대차로 이겼어요. 그래서 이 전 경주는 따라가면서 탄력이 그렇게 잘 나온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는 무조건 앞에 가야겠죠. 그래야 최선의 능력을 보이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말이 420kg으로 작아요. 그러면은 앞에 간다 하더라도 무리하거나 또는 외곽이나 인코스에 있는 다른 마필들과 선행 접전이면은 무너지겠죠. 네, 그래서 이번 미라클 도토를 놓고 공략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배팅입니다.
일단은 발주 기점인 1번 유쾌한 선택은 공백 후 출전인데 주행 재검 때도 이제 따라갔기 때문에 따라갈 것 같아요. 그런데 외곽에는 10번 큐피드 비상 이런 말들은 어마어마하게 순발력이 좋거든요. 그래서 막 갖다 비빌 거예요. 접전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번 미라클 도트를 놓고 공략하는 경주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3번 돌배는 2회전에 우승했는데 직전은 꼴등. 너무 편차가 심하죠. 6번 그린백은 직전에 이제 차분하게 경주 진행한 이후에 올라오는 걸음 보였지만 위협적인 건 아니었고, 마칼로 파워도 조심은 해야 돼요. 이 재검 때 임다빈이 기승했는데 순발력도 좀 생겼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보시면은 요렇게 잡혀 있어도 훈련 걸음이 워낙에 좋아서 현장에서 어마어마하게 인기를 얻습니다. 뭐 불의 여왕도 재검받고 나오는 말이고, 뭐 기본 걸음이 있는 말이고, 이렇게 쭉 살펴봤는데 마음에 드는 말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심도 있게 분석을 했죠, 당연히. 그래서 제가 찾아낸 말이고 노리고 있는 말은 5번 마파람이라는 종합지 백판 말입니다. 이 21조 임봉춘 조교사 같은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는 정년 연장을 한 5년 정도 더 해줘야 돼요. 정말 성실한 조교사고 정말 최선 승부고, 조교사가 관리사들보다 더 일찍 출근해서 밥 주고 훈련 준비하고 막 그래요. 예, 관리사 출신인데. 그런데 아마도 올해까지 하고 그만둘 예정인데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분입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이제 21조 마방은 승부가 되는 마방이거든요. 그러니까 승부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5번 마파람이 능력이 되느냐가 중요한 거죠. 현재까지 7전의 전적을 뛰면서 예전 단거리에서 한번 우승한 이후에 사연이 있어요. 무슨 사연이 있냐면은 계속 순발력이 좋은 말이기 때문에 선행을 갔어요. 그런데 5등급에 올라오니까는 선행마가 많죠. 그래서 따라가 봐요. 따라가는데 어느 정도 탄력이 나와요. 그러다가 또 기승기수를 교체했는데 또 앞에 가버려요. 기승기수가 잘못 몰아서. 그래서 각질 변경을 시도하려고 그랬는데 또 실패하고, 또 직전 경주는 전개 못 풀어가고, 이렇게 우여곡절이 많아요. 말이. 아예 그냥 한 기수가 기승해서 끝까지 참고 있으면은 계속 종반 탄력이 좋아졌을 텐데 그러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사연이 있는 말이고요. 자, 서울 경마장에서 두 번째로 다부지다 그러면 서로할 기수가 이동하죠. 지난주도 잘 탔죠. 그런데 이 마파람이 훈련 때 컨디션 좋고 순발력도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선입으로 편하게 아주 타잖아요. 그러면은 직선주로에서 탄력이 잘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마파람이 최근에 잘 못 뛰고 있는데 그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하지 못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종합지 백판으로 팔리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은 이종현이 추천해드리는 종합지 백판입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합지 백판 어떤 결과들 가져오는지 여러분들 잘 아시죠? 꼭 관심 가져주셔야 됩니다.
예, 다음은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는 제주마 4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번 경주도 보시면은 4번 휘날리며가 그냥 들어올 것처럼 보여요. 왜냐하면은 예전에 잘 뛰었고 직전에 인기 1위였는데 전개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도 1착, 2착을 차지한 마필과는 좀 마신 차이가 있게 3착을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또 인기 1위예요. 공백 있어요. 그리고 부족 늘었어요. 전 세게 안 봅니다. 3번 리듬스타는 직전 4착. 은둔고수는 최근에 연투 때리고 있는데 경주 편성이 좀 잘 만났고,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은 2번 수룡입니다. 수룡. 예. 어느 정도의 순발력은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선두권에 가세한 이후에 버티는 걸음은 있는 말인데 딱 그만큼밖에는 못 뛰는 말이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앞에 가야 돼요. 그런데 이번에는 발주기 이점이 있고 선행 상대 마필이라고 해봐야 은둔고수 정도가 전부이거든요. 근데 은둔고수보다 빨라요. 휘날리며보다도 빨라요. 그래서 그냥 발주기 열리면 쏴버려라. 그러면은 배당으로 들어온다. 그래서 2번 수룡을 제일 세게 보고 있는 경주입니다. 예, 다음은 서울 사경주입니다. 서울 사경주는 곡산옥은 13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번 경주는 하이라이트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할 예정입니다. 예, 하이라이트 승부 경주로. 일단 보시면 인기도는 좀 분산되어 있죠. 라운더펄이 가장 많은 인기를 얻는데 직전에 이혁이가 기승을 해서 전개 그거보다 어떻게 더 쉽게 풀어가요. 아주 잘 풀어갔어요. 외곽을 약간 돌았지만은 그 정도면은 충분하게 풀어갔고, 그런데도 입상하지 못했고, 4번 로드에이스는 예전에는 순발력이 좋았는데 최근에는 순발력이 약간 떨어지는 감이 있는데 어쨌든 직전에 4차. 그리고 3번 큐피드웨이는 자질은 분명히 있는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데뷔전 입상, 2전째인 경주 우승, 3전 4전째 물먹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해드리잖아요. 데뷔전부터 입상이나 우승한 말은 능력 있는 마필이라고. 예. 그래서 기본 걸음에 있는 말이에요. 자, 이번 경주의 특징들을 보면요. 특징이 1번도 순발력이 있고요. 2번도 순발력이 있고요. 뭐 외곽에 있는 7번 다이아 파워캣도 순발력이 있고요. 8번도 있고 10번도 있는데 다 짧아요. 조금씩. 예, 순발력이 있는 말들이 여러 두가 있긴 한데 종반까지 탄력을 유지하는 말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형의 경주에는 어떤 말이 들어와요? 차분하게 중위권 정도에서, 너무 뒤에 있으면 안 되고요. 중위권 정도에서 힘 한 배를 잘하는 말들이 들어오는데 그 말은 누구냐 하면은 12번 스마트 아이입니다.
직전에 공백 후 오랜만에 출전했는데도 센 편성에서 3착을 하면서 잘 뛰었어요. 그리고 이 말은 1400까지 뛰어봤기 때문에 다른 마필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거리 경험도 많아요. 정상적인 출주 주기로 돌아왔죠. 최용건 조교사하고 유승환하고 같이 번갈아가면서 훈련을 진행하는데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결국은 적당한 순발력과 경주 종반의 탄력이 좋은 말이 입상을 하면서 배당이 나오는데 그 주인공은 12번 스마트아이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사경주입니다. 제주 사경주는 제주마 4등급 1000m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번 경주도 보시면요. 일단 이번 불꽃질주가 최근에 연승마예요. 연승마. 그런데 최근에만 잘 뛰고요. 예, 예전에는 잘 못 뛰었어요. 뭐 늦게 컨디션이 좋아졌다, 힘이 쳤다 이게 아니라 최근 두 번보다 아주 쉽게 선행을 갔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능력을 보인 거고요. 붉은 매는 다 뛴 말이고, 예, 솔저나 여기 외곽에 있는 8번 세계스타도 실전에서 기복을 보이는 말이고, 그래서 제가 누구 노리고 있냐면은 9번 광해신천입니다. 9번. 이 말이 이제 그 직전 경주 같은 경우에는 순발력을 보이면서 앞선으로 빠르게 나섰어요. 이전에는 쉬만 하다가 이유는 문현진으로 기승기수가 교체됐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10번 게이트였기 때문에 외곽으로 돌다가 무리하다가 끝나버렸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추라이 뛸 가능성이 높습니다. 빠른 마필이라고 해봐야 이번 불꽃 질주인데 아주 빠른 말이 아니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선두권에 쏘기 위해서는 외곽이 항상 유리하다고. 그래서 9번 광해신천이 이번 경주 다시 한번 선두권 추라이를 뛸 거고 앞에서만 경주를 진행하면은 굉장히 재미있는 복병 마필입니다. 예, 다음은 서울 5경주입니다. 서울 5경주는 곡산 5군 1400 경주거리입니다. 이번 경주는 이런 유형의 경주도 역시 배당이 나오는 흐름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막 여러도 많이 살펴봤어요. 그런데 결론은 인기마 중에 충마를 인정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누구냐면은 3번 피어나다입니다. 저도 이런 말 이제 이 인기마 얘기하기 싫어요. 여러분들 그 소중한 시간을 오늘 금요일이죠. 불금인데 이제 뭐 제 거 이제 시청해 주시느라고 이렇게 고생하시는데 뭔가 하나라도 더 드려야 되는데 이런 인기마 언급한다는 게 조금 좀 그래요, 개인적으로는. 그런데 분석을 해봐도 이번 경주 그냥 놓고 사셔야 되는 말은 피어나다예요. 2회전 경주 1200에 뛰었을 때 박병윤이 추천 기승했을 때 제가 종합지 백판일 때 승부 경주로 붙었거든요. 말 진짜 못같이 타더라고요. 그리고 직전에 인기마라 둔갑해서 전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5배로 돌았어요. 5배, 6배. 그런데 잘 뛰더라고요. 이번에 이동하죠.
감량 이점이 있죠. 컨디션 좋아요. 발주기 이점 있고 뭐 선입도 되고 선행가도 되고. 그래서 3번 놓고 공략을 해야 됩니다. 이번 경주는 어쩔 수 없이 후차권은 현장에서 제가 고민을 해볼게요. 예, 다음은 제주 5경주입니다. 제주 5경주는 한라마 2등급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보시면요. 일단 1번 다운성 직전에 4차. 포레스트는 직전에 이제 박성광의 기승에서 선입으로 힘 한 배 잘했는데 이전에는 또 잘 뛴 건 아닙니다. 뭐 익사이트는 그냥 그런 말이고 뭐 외곽 있는 다른 말들 봐도 다 그냥 그런 말이에요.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은 누구냐 하면은 이 2번 천지 리더입니다. 직전에 이 말이 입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럼에도 이렇게 팔려요. 복병으로. 왜 그러냐면은 승군 첫 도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말이 원래 2등급에서 뛰었던 말입니다. 예. 직전에 강군대에서 입상을 하고 다시 2등급으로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불리한 게 없죠. 전혀. 그리고 직전 대비 요거 잘못 나왔는데요. 7.5kg 감량이 좀 있습니다. 발죽이 좀 있고 또 앞에까지 갈 수 있어요. 뭐 이런 말도 별거 아니고. 그래서 2번 천지 리더 노려보시면 됩니다. 예, 다음은 서울 6경주입니다. 서울 6경주는 혼합사군 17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부산경마는 6월 3일 부산경마는 메인 승부 경주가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응원과 성원 덕분에 복승식 36배, 3복식 128배인가요? 예, 정확하게 한 방으로 다 적중을 잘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가 메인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하는데 제가 항상 말씀을 해드리지만은 이종현의 메인 승부는 중고배당입니다. 그러니까 위험도가 있어요. 틀릴 때가 훨씬 많습니다. 대신에 적중하면은 한구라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안정적인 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메인 승부 함께 하시면 안 돼요. 예. 저는 무조건 중고배당으로 노리거든요, 메인 승부를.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은 꼭 참고로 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요. 이번 경주. 일단은 1번 문학럭키 인기마예요. 직전에 종합지 백판으로 99 터뜨렸단 말이 인기마로 둔갑했습니다. 3번 원더풀 K는 최근 두 번 기세가 꺾인 모습이고, 외곽에 있는 7번 캡틴 브라보는 승군 첫 도전이고, 장상가드는 선행만데 쉽게 선행 가야 되고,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어요. 천구는 직전에 차분하게 힘만 배한 이후에 3착 다 뛴 말이고, 예, 그래서 제가 주중방송에서 말씀해드렸죠. 이번 경주는 누구를 노리셔야 된다?
4번 유문 워리어를 노리셔야 된다. 예, 직전까지 3군에 뛰다가 강군이 됐다. 그런데 좀 의도적인 측면도 있었다. 강군 하려고 내려와서 다시 잘 뛰려고. 이번 경주 마음 먹으면요. 김태희 기수가 기승을 했지만 선행 갑니다. 외곽에 있는 장산가드가 밀고 오면 보내주고 그 외곽 따라갑니다. 더 좋아요. 예. 훈련 컨디션 좋죠. 강군 됐죠. 상대들 만만하죠. 예. 그리고 이 유문 워리어가 3군에서 계속 꼴등만 했기 때문에 역시 종합지 백판으로 거의 백판으로 인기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노리셔야 되는 타이밍이 됐죠. 그래서 4번 유문 워리어. 물론 현장에서 제가 뭐 체중 체크도 할 거고 그 다음에 컨디션 체크도 할 거기 때문에 이상이 없는 이상, 특별한 이상이 없는 이상 4번 유문 워리어 놓고 중고배당 마권 제대로 한번 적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 6경주는 한라마 2등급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일단 이번 빛의 승리가 압도적인 인기 1위인데요. 직전에도 3차, 2회전에도 3차. 잘 뛴 건 아니에요. 상대들이 약하냐? 저는 그렇다고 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2번 놓고 후차권 찾아야 되는 경우처럼 배당판에 흘러가지만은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제주 경마장은 전개도 중요하고 능력도 중요하고 뭐 컨디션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기수예요, 기수. 기수가 얼만큼 의지를 보이느냐, 얼만큼 잘 타주느냐. 예, 박성광 워낙에 잘 타잖아요. 항상 다부지게 몰아주고. 그래서 직전에는 늦은 추격을 했지만은 또 박성광이 기승하면은 최대한 앞에 붙여서 경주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5번 광하이 말리를 제일 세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7경주입니다. 뭐 대상경주인데요. 예, 의미가 없죠. 그렇죠? 예, 골든파워, 예, 은성인호 직전에 따라가면서 탄력 보였고 참 좋은 친구 선행 갈 거고, 대신에 2000m 장거리라는 점은 있어요. 출전하는 전체 마필들이 모두 다 2000m를 안 뛰어봤어요. 그러니까 직전 걸음으로 봤을 때는 5번 라운드 스포트가 제일 나은데 직전에는 차분하게 그냥 꼴등해도 된다라는 생각으로 아예 선입으로 타버렸거든요. 그리고 골든파워하고 참 좋은 친구하고 약간의 경합도 있었기 때문에 간격차도 벌어졌고, 근데 이번에도 힘 빼고 타면 옵니다. 막 우승해야지, 선두권에 바짝 붙여야지 그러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뭐 이런 말들 뭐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5번 라운드 스포트를 제일 세게 보셔야 되는데 재미없는 대상 경주. 왜? 배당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예, 다음은 제주 마지막 경주입니다. 제주 마지막 경주는 제주마 2등급 1000m 경주거리입니다. 인기도 보시면 배당 나오겠죠, 그죠? 예, 다 팔리니까. 그런데 이런 경주에서도 인기만 찾아서 배팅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지 마세요. 누굴 노리셔야 되냐면은 3번 웅진신화입니다. 예. 2회전에 꼴등했어요. 압도적으로 꼴등. 그리고 직전에도 꼴등했거든요. 그런데 직전 경주는 10번 게이트에서 외곽으로 밀고 나오는 과정이나 그 다음에 전체적인 경주의 운영을 봤을 때 착수는 꼴등이지만은 경주의 내용은 꼴등이 아닙니다. 자, 이번에 박승관 기승했죠. 발축이 2.2죠. 직전에 분명 회복세를 보인 겁니다. 네. 그리고 이번 경주 뭐 마량 별건가요? 136전, 97전, 72전, 100전. 뭐 별말들 아니잖아요. 그래서 3번 웅진신화가 충분히 입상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꼭 노려보셔야 되는 복병 마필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8경주입니다. 서울 8경주는 그나마 윤곽은 좀 가려지는 경주입니다. 2등급 1400 경주거리로 진행이 되는데, 자, 외곽에 있는 대한질주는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항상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 기수가 기승한 인기 1위 말이 직전에 선행 나선 이후에 무너졌는데 부중 늘었죠. 그리고 마이티지는 승군 첫 도전이에요. 장산바다는 직전에 이제 선행 갔단 말이고, 그래서 제가 누구 노려야 된다고 주중방송에서 말씀해드렸죠. 6번 가로수길. 그죠? 직전에 의도적으로 별정 경주에 출전해서 56을 달고 뛰었고, 이번에는 핸디캡 경주에서 출전하기 때문에 52, 낮아진 부중이다. 직전에 56을 달고 뛰어도 잘 뛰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핸디캡 경주를 노리고 출전한다. 그리고 1400 경주거리에 굉장히 강점이 있다. 예, 다 설명을 해드린 내용입니다. 마감 훈련 좋습니다. 그리고 해볼 만한 상대들 만났습니다. 그래서 6번 가로수길 누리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울 마지막 경주인 구경주입니다. 예, 국산사권 1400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요렇게 표시해드리는 게 더 낫겠네요. 요렇게 국산사권 1400. 마지막 경주도 이제 끝장 승부처로 공략을 해야죠. 예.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어서와는 순발력은 있는데 경주 종반 걸음 부족하고, 포트소는 이현종 기수가 문제긴 한데 어쨌든 직전 페이스로는 선행가면 버틸 수 있고, 원평 코드도 직전에 따라가면서 탄력이 잘 나오는 모습 보였죠. 그리고 외곽에 있는 스마트 오피서는 공백 있는데 복승률이 한 50% 되는 말이고, 자, 제가 노리고 있는 말은 누구냐면은 2번 한강보스입니다. 이 19조 마방이 승군 첫 도전에서는 아예 탐색으로 일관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 말이 있고 그렇지 않은 말이 있는데 한강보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쭉쭉 성장해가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자, 직전에도 차분하게 힘 한 배한 이후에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였는데 이 말이 아직은 이제 3세 마필이기 때문에 완성도가 조금은 떨어져요. 힘이 완벽하게 찬 상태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개를 무리하게 풀어가면 못 들어와요. 그런데 이번에는 2번 게이트 감량 2점, 훈련 컨디션 좋고 이렇게 선입으로 힘 한 배를 하는 말은 서울 경마장에서 두 번째라면 서러워하는 유승환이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됩니다. 승군 첫 도전에서도. 그래서 2번 한강보스를 노리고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금요 경주가 굉장히 어려웠는데 다행스럽게 많이 이기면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토요 경주도 제가 쭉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서울, 제주 할 것 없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려야 되는 마필들은 다 추천해드렸고 드리고 싶은 말씀도 다 드렸습니다. 이제 밥 한 술 뜨고 최종적인 분석을 꼼꼼하게 하고 내일 현장에서도 잘 살려서 여러분들께 좋은 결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4일 토요 경주 건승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